안녕하세요. 석천 서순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난정서 16번째 시간 시청지오. 지난 시간에 시, 청 두 글자에 대한 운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시청지오를 먼저 쓰고 지오, 갈지, 즐거우로자 이걸 중점적으로 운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쓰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능한 한 쓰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복습하는 의미로 해드리겠습니다. 복습, 시청, 보일 시자, 볼 시자. 자, 중봉이 잘 보일 수 있도록 가능한 한 정면에서 촬영을 하려니까 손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세우고 나가고 면 바꾸고 쓰고 돈필로, 그 다음에 세우고 번지네요. 견자죠. 여기서 세워서 중봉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돈필로 올라가고 평행하지 않도록 내려가고 전절 면 바꾸고 꼿꼿이 서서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청자, 들을 청자요. 서면 바꾸면서 넘어가서 쳐서 올리고 여기서 돈필로 올라가고 하나, 둘, 셋. 여기서 왕자 올라가죠. 쳐서 위로 올리고 돈필로 쳐서 엎고 치고서 위로 올린 다음에 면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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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절해서 시청. <clears throat> 그 다음 지자를 보겠습니다. 가을지자. <clears throat> 가을지자에 점이죠. 한일자의 축소판. 하나, 둘, 셋 세워서 중앙으로 갈라 나오고 여기서 중봉으로 면 바꾸고 세우고 사선으로 중봉으로 가르고 여기서 바꾸고 하나, 둘 회전해서 모으시고, 그 다음 오자 여기서 세워서 사선으로 중봉으로 내려오시고 치고, 여기도 사선으로 중봉으로 내려오시고 엎어서 중봉으로, 여기도 마찬가지 받아서 강하게 하나 둘 셋, 여기도 두 번에 회전해서 쓰고. <clears throat> 그래서 시청지오 가을지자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요런 획, 사소한 것 같지만은 이런 한일자 나가는 거, 점도 그렇죠. 점도 하나 오른쪽 둘 세우면서 왼쪽으로 내려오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붙여 넘어가야 됩니다. 세우고 또 세우면서 모으면서 여기서 회전, 또 한 번 반대로 회전해서 모으고. 요 계집여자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세워서 머리가 위로 가도록, 사선으로 길게 내려올 때 이 부분이 끝날 때 쥐꼬리처럼 모아져야 됩니다. 이런 획을 이렇게 찍어서 쭉 문질러서 내려오면은 이거는 편봉이죠. 편봉. 측봉만도 못한 편봉입니다. 이런 옆으로 가지고 올라가는 획도, 옆으로 올라가는 획도 <clears throat> 계집엽자에서 얼마나 날카롭습니까? 얘가. 이거 잘 안 보이나? 자, 요 획이요, 요 획. 요런 획, 요 획입니다. 이거는 그냥 옆으로 쭉 그으면 안 됩니다. 볼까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쓸어서 이렇게 올라가면 쓰는 거죠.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빗자락질입니다. 심한 말로 여기서 날카롭게 날카롭고 탄탄하게 들어가면서 면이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워가면서 날카롭게 올라가야 돼요. 이런 획이 중요합니다. 계집여자의 삐침이죠. 위에서 세우고 또 세우고 세우면서 중봉으로 내려와서 마치 쥐꼬리, 섬이라고 그러죠. 쥐꼬리처럼, 아니면은 독사꼬리처럼 이렇게. 한 번 더 쓸게요. 계집여자 여기서 세우고 한 번 더 서서 탕 서서 나가고, 여기서 하나 세우고 또 세워서 회전하면서 중봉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면 바꾸면서 이렇게 면이 바뀝니다. 중봉으로. 이것도 세워서 이렇게 중봉으로 엎어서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이런 획이 전부 다 기초획이죠. 기초획, 기본획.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서 붓끝이 모아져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청지오 네 글자, 두 글자 복습하고 갈지자, 즐거우로자까지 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